지아 지금 어디가?
어,
응? 어디가 아빠 보고 얘기해야지.
어,
밤바리?
내가 얘기했어.
가자. 짜잔. 응. 오케이. 자, 이제 타자. 일로와. 후후.
나 탈 줄 몰라요.
응?
탈 줄 몰라요.
일로 올라와. 자, 출발 준비. 두둔 두둔. 준비됐나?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 오늘은 밤바리, 간만에 또 밤바리 나왔어요. 예. 오늘은 어 제가 번개를 쳤어요. 예, 밴드에 번개를 쳐가지고 들깨 삼계탕 밤바리입니다. 예. 지금 저기 경포 바닷카페에서 만나기로 했고요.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우리 딸내미, 예, 딸내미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예. 오, 출발! 우후!
재밌어.
재밌어? <laughs> 어? 빨리 가라고?
아니, 천천히.
그러면? 아, 천천히 가라고? 우후! 아, 딸내미랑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우후. 아주 좋아요. 예. 우후. 어, 여기는, 여기 송, 어, 송정, 송정해변 길이고요. 예. 보통 우리 강릉에 있는 친구들은 보통 모임을 가지면 경포 바닷카페에서 많이 모이거든요. 지금 바닷카페 가고 있습니다. 아, 아우. 간만에 이거 마이크 때문에 이거 풀 페이스를 써가지고 되게 불편하네요.
이게 뭐였더라? 어, 오차. 어이구, 미안.
깜짝.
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 어, 어. 여기가 강문 스트리트. 우후. 여기 요철 조심해야 돼. 요철 졸라가게 높아. 아. 아, 여기 사람 엄청 많이 오죠. 여기 찜질방도 있어요. 찜질방. 예.
오, 또 엉덩 나와.
오호호호. 요철 작살. 후후. 오늘은 들깨 삼계탕. 아, 아, 맛이 죽입니다. 여기 강릉 경포 오면은 보통 순두부나 뭐 이런 거 먹는데 그런 거 먹지 마세요. 예, 맛 졸라게 없습니다. 예, 비싸기만 오지게 비싸고. 네, 이제 경포해변 다 왔어요. 이제 바닷카페 거의 다 왔습니다. 몇 대 나와 있었을까요? 빙빙빙빙빙빙빙 빙빙빙빙빙빙빙. 몇 대 나와 있을려나? 어, 차가 몇 대 있네? 자, 가볼까? 어, 어, 두 대가 와 있네요. 이제 누군지 모르겠네. 하, 차들이 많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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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흐흐흐흐. 흐흐흐흐.
안녕.
오,
야, 애기들 헬멧 있던데. 오토바이 헬멧.
예. 야, 땡기면 안 돼. <laughs> 어?
애들, 애들. 나도 그래가지고 한번 시겁해.
땡기면 안 돼. 내릴까?
아빠 가자 하고 그렇게 막 손잡이니까.
<laughs> 네.
안녕.
아, 일로 와. 헬멧 벗겨줄게. 재밌었어?
마우라.
어, 마오라, 마오라, 마오라. 좀만 더 뒤로.
조심해, 조심해.
어, 그렇지.
저 우리 안 난다.
어, 열이 없어, 이거는.
진서가 이건 안 팔아?
에?
안 팔아?
이거 계속 타야지.
어?
계속 타야지.
뭘 비싸냐 이거.
비싸다고?
어.
몰라.
중국어 이백삼.
네, 못 올라가는 거야. 근데 나는 좀 시끄, 저는 좀 시끄러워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차들이 좀 피해줘야 된다 생각해서.
아, 오늘 다섯 대?
네, 난 그거, 그게 제일 그 정도면 돼.
응.
남들끼리 어,
형 뭐해요? 뭐해?
요즘 취미생활.
뭐 한대?
이거 기가 막혀.
어?
어? 별자리 해가지고. 아, 이거 은하수가 찍혀 이게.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은하수가 이쪽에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실제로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 있는데 안 보이는 거야 지금.
아,
그래가지고 이거 사진을 찍어서 올린 사람이 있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은하수 요게 나오지.
아, 진짜로 나오는 거야?
이러, 이렇게 이렇게 띠를 그리고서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그거 어플 좀 알려줘, 형님.
어?
나중에.
어.
어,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별자리 보니까 재밌더라고.
우리 그러면 나중에 안반데기 한번 가야 되겠다.
한번 이게 나온 데가 있어.
밤에. 그러니까 안반데기 가면 나와.
어, 이게 은하수 어플 깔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위치에서만 찍혀.
아, 아, 그래요?
어. 핸드폰으로도 은하수 찍힌대.
어,
그 딱 타이밍만 맞으면.
아, 그래요?
그 카메라하고 저 지에스하고 그 보고
음,
나오는 뜨는 시간대가 있어.
음.
진짜 무서워서 못
형, 제 공항에 못 찍었죠?
아, 못 찍었어.
아, 까비.
아, 아까 제공했어? 어?
나 헛짓거리 한다.
커브, 커브, 커브 잡아뜨릴 뻔했네.
코너 넣었어.
아.
<laughs>
어, 뭐해? 나 요즘 관심 갖고 있는데. 이거를 찍.
맛있어? 응? 이거 뭐야?
아, 내 캐릭터 보지 마세요.
응? 누가 줬어? 저기 삼촌이 줬어?
그러면 여기다가
<laughs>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자체. 어? 고프로 때문에. 고프로 때문에. 어, 어, 그래요. <laughs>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내가, 내가 로드요? 어? 내가 로드요? 에? 나 따라와. 후후. 어떻게 내가 로드 가서 버렸네?
지안이 자전거.
응? 지한이는 엄마랑 올 거야. 어, 온다, 뒤에. 삼촌들 오네. 어, 이제 가자. 다 왔어. 출발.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아이고, 좋겠다, 이거.
now.
아, 이거 빠져봐. 천천히 먹어야 돼, 천천히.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어, 터진다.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어?
아닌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예약.
네, 삼계탕 일곱 개요.
예, 예.
네, 저 가운데 방으로 들어가세요.
아, 예. 가자, 가자, 가자.
화장실 어디에요?
화장실 저 끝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네.
아, 여기, 여기 갔다.
갈게요. 아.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신발 벗어.
응? 네.
대박.
예, 예.
이거 주세요.
그리고 내 친구도 낙산 쪽에서 오는데.
오늘 네 명, 예, 저까지 다섯 명,
시키려고.
눌러야 돼.
그리고 우리 식구들. 예.
찍지 마, 나는 찍지 마.
왜?
네, 시키려고.
아, 겁나게 갖고
야, 이거 비주얼이 장난 아니단께, 이거.
향이 괜찮은데?
예, 이게, 이게 들깨 삼계탕인데, 예?
음.
먹어봐. 진짜 맛있어.
네, 살살 이렇게 달래가지고, 예.
예약은 예약은 몇, 몇, 삼십 분 전에?
이거?
예약하려면
이거 여기서 시키면 이십 분 걸려.
그러니까 예약하려면
미리, 미리.
예, 옆 치킨이지, 옆에.
미리 예약하고 와야지.
그치, 한 삼십 분 전에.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음. 국물이 진하지?
먹고 싶은데.
소금 더 칠 사람 치고.
밥 먹고 먹으래.
아니요, 여기 안에,
국물이 대박이네요.
그렇지, 맛있지?
뭐 나 이거 먹어?
어, 여기 안에 밥도 다 있고.
들깨.
그래, 아,
나 이거 맛이 없는데.
먹지 마.
어? 어? 눈치가 없어. 내가 찍고 있다니까 지금 내가 유튜브 올릴 거예요, 내가 진짜.
어디쯤 왔는데요?
어?
어디쯤 왔는데요?
아, 탁 멋있게.
우리 아니라.
어? 아, 끊어봐. 이따 통화하게. 탁 해야지. 어?
자기도 못하면서.
<laughs> 맞아 죽는다 나는. <laughs>
하지 마.
구십 점이다 지금.
아니야.
야, 빼라.
빨리 먹어.
큐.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babe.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따 깼다. 깼어, 깼어. 와. 와. 오! 야, 씨발, 다 스트레스요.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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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예, 차례.
We hold each other high, but we fall a thousand times. But I'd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stuff beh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